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인생의 제2막을 맞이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인생 2막.
이 맛이야. 인생2막 이 맛이야. 2막 2맛 고영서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세요.
<laughs> 7월의 첫째 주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네요.
네.
1일이에요. 7월이 시작이
네,
예.
됐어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인생 2막 2맛이야도 어느덧 3개월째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아, 벌써 그렇게 됐습니까?
아, 벌써 3개월이 지나가군요.
그럼요.
그러고 보면 매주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나 뵙네요.
그렇습니다. 취업 상담사 선생님도 저희가 예전에 만나봤었고, 뭐 보육교사 선생님도 만났고, 숟가락 난타 선생님 저 없을 때 만났고,
네. 아, 그분이 더 유명해지셨어요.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 또 경비 선생님도 나오셨고, 자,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분이실지 궁금합니다.
아, 맞아요.
네, 현재 울산의 창업일자리연구원의 홍보팀장을 맡고 계신 전미향 선생님입니다. 배움에 있어서 두려움이 없으신 우리 선생님께서 다양한 경험으로 인생 2막을 멋지게 펼치고 계신데요. 먼저 인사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大家好，我叫陈美香. 저는 전미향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 13년을 살았는데요. 2006년도에 지방 언론사에 기자로 근무했습니다. 근무를 하다가 중국어를 배우게 됐는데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다 그만두고 중국 유학을 갔어요. 그때 나이 불혹이었어요. 가서 1, 2년만 어학연수하고 온다는 것이 13년을 있게 된 거예요. 저 초등학교 졸업한 아들이랑 둘이 갔어요. 거기서 내 인생의 최대 어떤 그 전환점이 됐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은퇴자가 아니고 어쩌다 은퇴. 코로나 와서 모든 게 세계가 하나가 아니고 중단이 됐잖아요. 중단이 되고 나니까 중국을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고 그러다가 이렇게 눌러붙었는데 후배가 한번 해보지 않겠냐. 저는 싫다고 했어요. 왜? 다른 일을 하고 싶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력서만 내라. 그러다가 면접만 봐라. 이러다가 3년째 일을 하게 됐어요.
와, 대단하십니다. 일단은 지방 언론사 기자로 근무를 하시다가 중국어를 배우게 됐는데 거기서 매력을 느끼고 중국 유학을. 그때 나이 불혹.
네.
성준 씨랑 제 나이쯤이네요.
맞아요.
어떻게 모든 걸 다 놓고 아이랑 딱 단둘이 떠날 수가 있을까요?
네.
대단하십니다.
또 선생님께서 신문사를 다닐 때 직원 복리 후생 그 차원에서 언어를 배우는 지원이 있었대요.
네네.
네.
그게 중국어를 배우게 된 계기로 중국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하고 또 중국 관련 책을 다 읽으면서 대세는 중국이다 이런 판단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大家好,我是.
아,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은비 씨 말대로 사실은 결정이 쉬운 그런 나이는 아니잖아요.
네.
그 용기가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그러니까요.
혹시 네, MC님은 해외 유학을 간다면 어떤 나라로 가보고 싶으세요? 어때요?
<laughs>
은비까비 뭐 유학 가시겠어요?
네. 유학요?
예.
가본다면.
와, 그러니까요. 지금 저는 부록이 아직 채 안 됐지만 이게 엄두가 안 나요.
네.
상상을 못 하겠어요.
맞아요.
20대라면은 어디요? 이렇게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gasps> 막막해요.
아니 그러니까 모든 환경을 빼고 뭐 어떤 나라에 뭐 배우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연하고. 예.
저희가 또 러시아 어문학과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러시아는 안 가고 싶고요.
<laughs>
<laughs>
<laughs> 러시아는 안 가고 싶고
네.
나다. <laughs>
좀 북유럽 쪽으로.
오.
예.
피부톤이 약간 북유럽 쪽이에요.
하얗죠?
하얗셔서.
예.
약간 얼굴이 백야입니다.
<laughs>
<laughs> 예.
예, 해가 지지를 않죠. 예, 북유럽 쪽으로 좀 가보고 싶어요.
오.
좀 대자연과 좀 만나고.
북극도 있고 일단은.
예?
예.
곰입니까, 제가?
아니 북극도 그쪽에서 가니까.
<laughs> 예. 예, 오로라도 좀 보고. 어때요, 성주 씨는 어디로 가실래요?
저 뭐 별로 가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뭐 더 이상 배우고 싶은 생각도 별로 없는데 <laughs> 뭐 간다면 언젠가 좀 저 아메리카를 가야겠다.
<laughs> 간다면.
<laughs> 왜냐면 약간 친미 쪽이기 때문에
어.
<laughs> 그렇군요.
<laughs> 이 자유민주주의를 한번 좀 배우러 <laughs> 또 미국에 한번 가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근데 정말 그 언어가 제일 문제잖아요.
맞아요.
막연하고. 그래서 쉽게 결정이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네, 아무래도 적응이 어렵진 않았는지 여쭤봤는데요. 먼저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가라고 해서 간 게 아니라 <laughs> 저 스스로 선택했기 때문에 막다른 골목에 이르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누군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어를 한마디도 할 줄 모르는데 오지에 가면 그 생존 영어가 나온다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거의 2년 반에서 3년을 중국어를 공부했는데 2개월 했는 거랑 비슷하더라고요, 현지에서는. 근데 그 생존이 달려있기 때문에 제가 언어를 배우지 않으면, 아들과 함께 배우지 않으면 일단은 페이가 나가잖아요. 통역을 써야 된다든가 이런 상황 때문에 소위 말하면 죽기 아니면 살기로 공부를 한 거죠. 제가 중국에서 잡지사에 있을 때 한국과 중국이 다른 거를 한번 써보자 해서 써봤는데 재밌어요. 제일 놀라는 게 마켓에 가면 식용유예요, 식용유. 업소용 식용유 알죠? 이만한 거. 그들은 그것이 가정용이에요. 우리는 삶고 찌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무조건 볶아요. 다 볶아 먹잖아요.
아, 그러네요. 무조건 볶아요.
맞아요.
튀기고.
아, 그래서 이제 그 식용유 자체도 마트에 가셨는데 이제 문화 차이를 느끼셨다.
오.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생존 중국어가 필요했다.
<laughs> 야.
아니면 그 유학 비용 자체가 계속 너무 커지는 거기 때문에 생존 중국어를 하니까 이제 빠르게 적응이 됐다.
그렇죠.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그 식용유 이야기 하셔서 그런데 진짜 음식에서 그 적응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정말 다 어떻게 보니까 다 기름을 이용하는 거네요.
이게 뭐 몇 번은 맛있는데 계속 먹다 보면 한식이 많이 생각날 것 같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김치 생각나고 고추장 생각나고 뭔가 마늘 넣어서 칼칼하게 먹고 싶고 그럴 것 같은데 성주 씨는 또 외국 나가면은 또 그 현지 음식을 또 잘 먹는 편이라고 들었는데 예, 어떠세요?
예. 음. 저는 뭐 외국 음식을 잘 먹죠.
예.
굉장히 잘 먹고 근데 그게 나이별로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음.
이제 나이가 드니까 한 4박째 되니까
오.
오래 먹었네.
예, 한 4박쯤 되면은 바로 김치찌개 <laughs> 집에 가야 됩니다.
예.
요새는 한식이 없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찾으면은 바로 그냥 김치찌개 먹으러 가면 됩니다.
그렇죠. 예. 어때요? 영서 씨는 좀 어떤 편이세요?
저는 좀, 네.
영서는 지금
다 괜찮아요?
<laughs>
한 9박 10일도
김치 없이 살 수 있어요? 아, 정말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는 의외로 다른 나라 음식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잘 못 먹어요.
어.
어.
그래서 한국장, 한식장입니다.
그렇군요.
<laughs>
아, 정말 그 입맛에 맞지 않는 그 여행이지만 참 한국에 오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예. 네.
맞아요.
예, 정말 입맛에 맞는 음식이 없으면은.
아니 은비까비는 뭐 은비까비도 좀 한식파잖아요.
예. 네.
밥을 좋아하시고.
예.
또 외국 가시면 한식을 항상 드십니까? 어떻게 돼요?
와, 제가 지난해에 연말에 잠깐 다녀왔잖아요. 마지막 날에 정말 못 참겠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그래서 배달을 시켜서 먹었는데
어, 네.
아.
아우, 정말 개운했습니다.
맛있죠?
너무 개운했어요.
<laughs>
음식으로 그 힘이 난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맞습니다.
예.
이렇게 정말 잠깐 여행 가도 우리나라 음식이 그립고 우리나라 그리운데 다른 나라에서 산다는 거는 저는 정말
맞아요.
대단하시.
해보질 않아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그 선생님께서는 다시 중국으로 돌아갈 계획도 있으신 거예요?
네, 지금처럼 이 습하고 더운 장마철이 되면요. 주변 분들에게 아, 상하이 날씨 같다.
<laughs> 진짜 가본 분들만 알겠네요.
그리워. 이렇게. <laughs> 네, 이런 말을 아주 달고 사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오.
그렇죠. 그날의 습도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또 외국 유학하신 분들은 거기 내가 한번 또 이 도시가 아니더라도
<laughs> 맞아요.
음.
내가 다른 도시에 산다면은 내가 살고 싶은 도시를 하나 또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또 그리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한국에서 뭐 하고 계신 일이 뭐 많아가지고 다시 또 가시는 건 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현재 선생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건가요?
네. 네, 웹지라고 해서 월드와이드 웹과 잡지의 합성어입니다. 인터넷으로 발행되는 잡지를 만드는 일이고요. 먼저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함께 듣고 오시죠.
상하이 처음 갔을 때 그 느낌으로 울산에서 웹지를 만들고 있어요. 이 목적은 뭐냐면은 울산의 소상공인과 사회적 경제 홍보를 하는 거예요. 제가 보도자료도 쓰고 소상공인을 도울 수 있는 홍보를 하는 건데, 후원 기관은 한국고용노동부와 울산광역시예요.
거기서 이제 신중년 경력 활용 사업으로 된 건데, 늘 매일 울산을 여행하듯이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예전에 신문사에서 느끼지 못한 어떤 자유로움, 시간과 그 마음의 여유를 느끼면서 사람들, 매일 다른 사람들, 다른 상황을 접하면서 인생 2막에 참 이게 여유롭구나, 행복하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어요. 웹으로 만든 잡지잖아, 그죠? 그리고 이 웹진의 매력은 뭐냐면 내가 죽어도 계속 남아있어요. W의 바다에서. 그래서 책임감이 무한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네요. 언제든지 찾아볼 수가 있고 남아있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께서는 신중년 경력 활용 사업을 통해서 그 전에 기자로 활용하셨던, 그러니까 일을 하셨던 그 경력을 활용해서 또 이제 웹지를
그 경력을 예.
네.
쓰시는 거군요. 아니, 우리 울산을 위해서 하시는 거니까 대단합니다.
네, 맞아요.
예, 멋져요. 예.
네, 소상공인과 사회적 기업을 홍보하는 웹진 더울림을 3년째 만들고 계시다고 합니다.
더 울림.
네.
예, 알겠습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또 일을 하고 계시고 그런 상황에서도 또 여유를 잃지 않고 울산의 구석구석 이렇게 보고 다니시면서 글도 쓰시고 이제 하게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냥 사실 일을 하다 보면요, 나와야 돼서 나오고 써야 돼서 쓰고 <laughs> 이렇게 할 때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뭔가 관성적으로 매너리즘에 빠져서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선생님은 좀 그러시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은 일을 책임감 있게 해내는 것과 또 동시에 본인 개발도 꾸준히 해오셨더라고요. 수영이나 그림 그리기와 같은 취미생활, 또 자격증을 따면서 시간을 보내오셨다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된 것 같냐고 여쭤봤거든요.
네네.
우리 TBN 식구들과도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함께 듣고 오시죠.
제가 한국에 들어와서 그때 쉬면서 한 게 뭐냐면 키워드가 노후 설계였어요. 뭐라고 하냐면 어떤 분이 참 와닿았어요. 저 다른 사람한테 해주고 싶어요, 그 말을. 노후 설계는 지금 하는 게 아니라 10년 전부터 준비한다. 요즘 젊은 애들은 입사하면서 바로 준비한다. 아니, 대학생들부터 준비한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 어떻게 하느냐. 기존에 했던 거는 인생 1막은 치열한 경쟁이었다면 인생 2막은 하고 싶은 걸 적어라. 10가지, 20가지. 제가 그럼 뭐 그림 그리기, 뭐 수영 적어요. 적다가 거기서 당장 할 수 있는 거 다시 추려요. 그러면 몇 가지가 나오죠. 거기서 다시 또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걸 추려라. 그러면 두세 가지가 나와요.
야, 그러니까 노후 설계를 해봐라 이런 말씀 해주셨네요. 야, 인생 2막에 하고 싶은 걸 적어봐라. 10가지에서 20가지.
아, 예, 예.
야, 진짜 저는 막연하네요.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보고 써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인생 2막 그냥 그저 그냥 머나먼 얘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도 거의 10년도 채 안 남았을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예. 아니, 선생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게 그 인생 2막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이 코너를 통해서 하는
예.
네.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항상 인생 2막에 어떤 직업으로 또 일을 할까 요런 것만 생각을 했는데 노후 설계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요것도 이제 제가 좀 한 대 맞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음.
노후 설계 지금 전혀 안 돼 있거든요.
아, 저희 두 MC는 전혀 안 돼 있습니다.
<laughs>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들어서.
하루살이 하루살이에요.
근데 그런 와중에도 사실 일찍 준비를 하실수록 굉장히 유리한 거거든요.
예. 그렇죠. 맞아요.
아.
저도 정말 <gasps> 뜨끔하고 좀 놀랐어요.
<laughs> 지금 약간 은비감이 동공이 좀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예.
네.
<laughs>
하여튼 지금 뭐 100세 시대니까요. 우리가 좀 빨리 좀 준비를 하고 늦었다 싶은 분들도 지금 제일 빠른 거니까. 예,
그렇죠.
그럼요.
지금이라도 잘 준비하시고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10가지 20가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좀 젊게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또 끝으로 일자리가 필요하신 우리 신중년 분들도 전미향 선생님이 일하고 계신 울산 창업 일자리 연구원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음성으로 듣고 오겠습니다.
사회공헌사업이 있죠. 고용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울산경제일자리진흥원, 울산광역시 5개국군, 울산사회서비스원이라고 또 있어요. 방금 말한 데가 사회서비스원과 협업하는 곳이에요. 교육을 시켜서 일하실 분과 그 다음에 매칭이 필요한 기관 같이 이렇게 매칭을 해주거든요. 그 봉사 시간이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뭐 교통비와 식사비 정도 나올 수 있는. 상시 모집하고 그렇게 저희들 홈페이지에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요즘은 신중년분들이 뭐 예를 들면 주부다 이러면 경력이 없잖아요. 자격증도 없어요. 그러면 어디에 취업을 하냐. 그러면 교육을 시키고 그 자격증을 따게 해서 취업을 또 시켜주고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참 좋은 나라예요, 우리나라.
아.
아, 그렇습니다. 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울산 창업일자리연구원의 계열사인 울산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홈페이지를 둘러보시면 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께서는 또 많은 경험이 있고 또 많은 분들을 또 봐오셨잖아요.
네.
예, 어떤 프로그램을 가장 또 추천을 하셨나요?
네, 돌봄 서비스를 추천하셨는데요. 아이들 돌봄 서비스가 페이보다도 보람을 많이 느끼는 어르신들이 많대요.
어.
손자를 보듯이 또 직접 키워내셨던 시절이 있잖아요. 때문에 만족도가 가장 높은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아이 하원하러 가면은 이제 돌봄 서비스 이용하시는 분들, 하원 도우미 이용하시는 또 집이
네.
아, 네네네.
많거든요. 보면 또 이제 너무 정말 자기 손자처럼 잘 봐주세요. 예.
맞아요.
혹시나 우리 애청자님들 중에서도 돌봄 서비스를 하고 계신다, 혹은 하셨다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은퇴 전후의 일상 이야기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끝으로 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또 남아 있는 것으로.
네.
아닙니까?
네, 아닙니다.
아, 예. <laughs> 아, 예. 아, 예, 예.
춘희 씨가 하고 싶은 이야기 있나요, 혹시?
아, 예. 하고 싶은 이야기는
돌봄 서비스 해보시고 싶으세요?
저를 좀 돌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돌봐줘야 되겠네요.
예, 예.
예.
인생 2막 2맛에 많은 분들이 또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2막을 살고 계시는 분들, 인터뷰 원하시는 분들은요, 또 영서 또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혹시 어떻게 이 서비스를 이용하시는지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저희에게 문자로 알려주시면요.
그럼요.
저희가 또 바로 답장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영서 씨는 여기서 보내드릴 수 <laughs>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30분 교통정보 전해드립니다.